행정기관 업무에 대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농업생산 기반 시설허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까 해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농업생산 기반 시설이란 저수지, 양수장, 관정우물, 배수장, 취입보, 용수로, 배수로, 유지웅덩이, 농로, 방조제, 제방 등 농지 보전이나 농업 생산에 필요한 각종 시설을 말해. 이런 시설이나 용수를 원래 목적 외 사용하려면 행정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해. 예를 들면 농업용 저수지를 낚시터 이용이나 농로를 임시주차장 같은 용도로 사용할 때 필요한 허가지. 신청서를 작성하고 구비서류를 준비해서 관할 지역 행정관청에 제출해야 돼. 담당 부서에서 검토 및 현장 조사를 한 후 허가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거야. 허가의 포인트는 본래 목적 외 사용 방해가 되지 않는 범위나 관계주민 동의, 사용료 납부 등이 해당돼. 원칙적으로는 농업생산 기반시설은 목적 외 사용이 엄격히 제한되고 신청 전 해당 시설의 관리 주체와 용도, 현장 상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돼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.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시간에 만나.